안녕하세요, 임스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shf 제품인 마다라입니다. 어, 부속품들이 좀 있긴 한데 음, 이게 이쪽 갑주 부분이 생각보다 약해서 팔짱 낀 이런 파츠들은 오늘 못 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가동률은 거의 안 좋습니다. 그리고 조형도 생각보다 너무 이게 얼굴도 너무 가려져 있고 잘 안 보이는 게 좀 크고 가동률을 보기에는 좀 그렇게 좋은 제품은 아닙니다. 근데 마다라 액션 피규어는 거의 없기 때문에 네. 뭐 기본적으로 구현될 건 다 구현됐는데 머리도 통짜여서 그런지 움직임이 좀 제한적이 좀 커, 큽니다. 가동률 해봤자 이렇게 팔, 팔 정도? 팔 정도밖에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리도 지금 요런 천 연질이 돼 있는 경우인데도 불구하고 좀 구현하기가 좀 힘든 그런 상태거든요. 그러면은 루즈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뭐 얼굴 파츠는 이렇게 윤회한 얼굴이랑 사륜안, 만화경 사륜안 얼-, 환한 버전이 이렇게 두 개 있고, 손 파츠는 몇 개 없습니다. 손 파츠는 이렇게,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팔짱, 팔짱 파츠 이렇게 끼면 되는데 이게 이렇게 빠지거든요. 근데 이 갑주 부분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팔짱 파츠는, 어, 끼다가 파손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기 이렇게 있습니다. 생각보다 엄청 커요. 그리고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연결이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극중에서 얼마 나오지 않은 건데 이 부채만 조금 나온 걸로 기억하고 나 또 한두 번밖에 안 쓴 걸로. 네. 전체적인 가동률은 최하예요, 최하. 한번 얼굴 한번 바꿔볼게요. 너무 더벅머리여서 얼굴이 잘 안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윤회한 얼굴로 한번 바꿔볼게요.
아쉬운 게 있다면 여기 뒤에 머리들도 좀 부분 부분, 부분 부분 관절을 좀 넣어줬으면 좀 자연스럽지 않았을까 아쉽네요. 거의 이거는 거의 척키인데 비주얼도 이게 연출 이런 것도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전에 나왔던 제품에 비해서. 이렇게 여기 목 관절도 어, 네, 이런 식으로 갑주가 굉장히 약해요. 목 관절도 이 정도밖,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갑주가 뭐 이렇게 그냥 손쉽게 낄 수는 있는데 자꾸 이렇게 빠지니까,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네, 얼굴을 바꿀 수 있습니다. 한번 손목을 바꿔서 무기를 한번 껴볼게요. 네, 여기서는 부채만 끼는 걸로, 네, 요걸 한번 껴보겠습니다. 요즘은 볼관절로 나와 있어서 이런 식으로 손쉽게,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끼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끼면은, 네, 이렇게 낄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유엔, 윤회한 얼굴은 너무 익살스럽게 나왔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너무 아쉬워요. 조금 미소 없이 그냥 윤회한 얼굴 이렇게 눈동자만 표현했었어도 아쉽지 않았을 텐데 그런 부분이 좀 아쉽고요. 어, 이런 지금 허리 부분에도 관절이 들어가 있는데도 이 가운데 갑주 때문에 갑주 때문에 움직일 수가 없어요. 거의 무의미한 관절이에요. 돌, 돌릴 수도 없고. 그리고 제일 큰 머리. 아, 전체적인 분위기는 있는데 생각보다 좀 실망이 좀 많이 큰 제품이에요. 그래도 뭐 이렇게라도, 어, 캐릭터화 된 거는 큰 의미가 있지만, 어, 가동률이 강한 shf 제품 중에서는 제일 약하다고 생각돼요. 정말 아쉬워요.
얼굴도, 얼굴도 솔직히 이게 마다라라고 보기에는 솔직히 좀 아쉬워요. 이게 조금만 더 이렇게 웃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리고 머리가 좀 이 정도 너무 많이 가렸어요. 거의 머털도사예요. 이거는 거의 이거는 뭐, 어? 눈을 가려놓은 거지. 이게 굉장히 아쉽습니다. 다음에 다른 피그마나 다른 제품들 중에서 어, 마다라가 나왔으면 좀 더, 어, 깔끔한 마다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